오늘 읽은 요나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중심에서 내가 명한 바를 선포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을 직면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새롭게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회개하고 감사하고 그의 삶을 드리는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고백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명하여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다시 요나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뻔했다 살아온 요나에게 다시 사명이 주어집니다. 요나가 육지로 귀환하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바로 명령이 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숨 돌릴 틈도 주지 않으신 듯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이 임하셨다는 것은 요나에게 사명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두고 직접 부르셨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명이 주어졌을 때 요나는 반항을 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기회를 잃을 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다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쓰실 인재가 없어서 하나님께 반항하는 요나를 계속 부르시는 것일까? 그러나 인재가 없어서 하나님이 요나를 고집하신 것이 아닙니다. 요나를 다시 부르시고 일꾼으로 쓰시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일 뿐인 것입니다. 요나처럼 두 번째 기회를 얻어서 새롭게 되었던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나타나는 분이 있습니다. 베드로에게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베드로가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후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가셨을 때 한 여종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물어봅니다. 너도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그때 베드로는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마지막에는 저주하며 부인까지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칩니다.
그 예수님의 눈길과 마주친 베드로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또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인간이냐? 삼 년이나 나를 따라다니며 이적과 기사를 보고 한솥밥을 먹고 함께 지냈는데 어떻게 나를 모른다고 할 수 있느냐? 너를 제자로 삼은 내가 한심하다. 이제 나도 너하고 결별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할 줄 미리 알고 있었다는 표정으로 베드로를 응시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십자가에 못 박혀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십니다. 만일 예수님의 이야기가 거기서 멈추었다고 하면 베드로는 평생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디베랴 바다로 고기잡이하러 나간 베드로를 다시 찾아가신 것입니다. 숯불에 떡을 구워놓고 갓 잡은 고기로 그를 배불리 먹이신 후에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십니다. 세 번 부인했던 것을 지우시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부탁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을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나의 모습에서, 베드로의 모습에서 우리는 용기를 얻습니다. 이는 요나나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두 번 거역한 것이 아닙니다. 무수히 거역하고 때론 반항하고 모른 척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대 유대인들에게 들으면서도 듣지 못한다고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우리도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실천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듣기는 듣는데 삶으로 옮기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기를 밥 먹듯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또 부르시고 끈질기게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다시 니느웨로 보내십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니느웨는 요나가 살던 당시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 본다고 하면 이 세상 전체를 가리켜 말씀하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이 세상을 상징한다는 단서는 무엇입니까? 훗날 예수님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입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여기 이 세대 사람들은 일차적으로 예수님 당시 살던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는 나아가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포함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모든 세대를 지칭하는 말이라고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했는데 요나보다 더 큰 예수님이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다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니느웨의 회개를 촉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여기 사십 일이라는 숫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일이 지나면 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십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왜 사십 일을 기한으로 정하셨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성경의 숫자들처럼 사십을 상징하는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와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걸린 시간이 사십 년입니다. 모세가 먼저 광야에서 훈련받아 보낸 시간도 사십 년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지내면서 구원 역사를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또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머무르면서 하늘나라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사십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단련하시고 그리고 준비시키시는 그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니느웨가 우리에게 우리 주변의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소돔 고모라와 같습니다. 미국이 세계에서 막강한 나라지만 언제부터인지 미국도 참으로 많이 타락해져 가고 있습니다.
술이 판치는 사회, 음란한 사회, 사치와 향락이 판을 치는 사회, 동성애가 합법화된 사회, 각종 불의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회입니다. 니느웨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깊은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 주일날 말끔한 옷을 챙겨 입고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회 저변에 얼마나 지저분하고 타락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사회를 바꾸는 것이 역부족이라고 생각해 좌절하기도 합니다. 사회에 순응해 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순응하지 않고 살기도 어려운 세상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니느웨 같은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니느웨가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와 같은 대각성 운동이 이 땅에 일어나기를 우리는 소망하고 기도하고 주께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사회가 뒤집어지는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절망감과 패배주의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조차 싫어하고 부끄러워하는 일도 있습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황무한 우리 사회에 부흥이 가능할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니느웨가 변화되었듯이 우리 사회도 변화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사람, 하나님이 파송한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런 부흥을 준비하고 계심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 니느웨 같은 대각성 운동이 이 땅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영적 각성과 회개 운동은 구호에 그치지 않습니다. 교회 연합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변화된 사람, 하나님의 사명을 깊이 받은 사람의 목숨을 건 선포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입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가니라. 요나에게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의 증거가 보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움직이는 사람이 여호와의 종이요 여호와의 사람입니다. 성경의 갈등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마귀가 그거 먹어도 안 죽는다, 하나님처럼 된다 하는 속임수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은 것이 죄를 불러왔고 사망을 불러왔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거역하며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그 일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인류 역사는 하나님을 향한 순례의 길과 세상을 향한 타락의 길 사이에서 고뇌하고 방황하고 좌절하고 나아가서는 승리하는 사람, 그 이야기들이 나누어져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니느웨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길 수 있었던 것은 적어도 니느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죽음의 고비에까지 갔던 요나는 이 세상을 마치 덤으로 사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깊이 체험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건짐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이 여호와께 속해 있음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뼈저리게 깊이 경험한 요나는 하나님께서도 그와 함께 니느웨로 가신다고 하는 것을 확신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일어나서 이제 니느웨로 갔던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기 때문에 니느웨 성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움직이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어떻게 죽어있는 믿음이 있을 수 있습니까? 죽은 믿음은 무엇입니까? 야고보는 움직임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물고기가 발짝발짝 뛰지만 죽은 물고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 듣고도 움직이지 않는다면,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이 움직이고 내 입술이 움직이고 내 발길이 움직이면 우리 믿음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움직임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따라 움직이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본문에 특이할 표현이 있습니다. 이 절에는 저 큰 성읍 니느웨라고 말씀하고 삼 절에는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니는, 니느웨는 고대 사회에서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니느웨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라고 언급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니느웨가 큰 성읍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큰 성읍이라고 하는 기준은 규모가 아닙니다. 물론 니느웨는 아, 규모가 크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삼 일 길을 걸어가야 할 정도로 작은 성읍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니느웨 성의 물리적인 크기가 아닌 그 성읍이 하나님께 어떤 존재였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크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크고 귀한 존재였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를 바라볼 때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고 소중한 성읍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예 저런 인간들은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했었던 것입니다. 아예 그런 시선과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요나에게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눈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큰 사람으로 귀한 존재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 크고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는 별 볼 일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내어줄 만큼 귀한 존재로 우리를 여기시는 것입니다. 모든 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귀하고 크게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모도 남과 자식을 비교하지 않고 자기 자녀를 가장 소중하게 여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 앞에 큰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을 크고 중요한 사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어야 됩니다. 우리가 중요한 사람이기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도록 사람들을 보내시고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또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구원받게 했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를 보내셔서 우리가 말씀을 전해 구원받게 해야 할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clears throat> 불의와 악독에 찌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불의와 악독에 찌들어 사탄의 노예같이 살아가고 있는 인류에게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해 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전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너는 내가 너를 보내는 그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그들에게 선포하라. 우리가 먼저 구원받은 것 하나님 은혜로 감사하고 나아가 이제는 구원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한 영혼을 주 앞에 인도하는 그런 사람으로 세움받았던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명한 바를 선포하라. 이 말씀을 드러내며 증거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귀히 여기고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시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새롭게 변화되어 다시 기회를 주신 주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내가 명한 바를 선포하라고 또 부탁하십니다. 하나님, 사람들의 눈에는, 요나의 눈에는 니느웨가 망했으면 좋을 그런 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귀중하게 여기시고 그들도 구원받을 대상인 것으로 여기신 것을 봅니다. 우리가 하찮게 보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 하나하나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 우리의 형제들 구원받게 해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이웃들이 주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시옵소서. 그러기에 먼저 복음을 들은 우리가 그 말씀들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주님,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교에서 내 염려만 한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의 영혼을 생각하며 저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병상에서 우리가 힘들고 아파 주님을 바라보지만 주의 어루만지심 속에 또한 같이 병상에 있는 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시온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는데 한 영혼 한 영혼 주 앞에 인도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생명을 구원하는 복음의 등대가 되는, 복음의 방주가 되는 귀한 교회로서의 역할 감당케 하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새해를 준비하며 하나님 휴가 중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쉼과 회복을 주시고 새해를 아름답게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성전 아버지 하나님이여 앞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잘 아름답게 진행되어 가도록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있는 환우들, 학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또한 일터 가는 우리 교우들 어느 곳에 있든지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